함께 읽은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말씀 중심으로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부 하나님께 어찌하여 자신을 버리셨느냐고 부르짖으셨을 때 영원전부터 완벽한 하나이셨던 삼위일체의 연합이 처음으로 단 일회적으로 그렇지만 완벽하게 중단되었습니다. 인류를 영원한 죽음과 저주와 지옥 불구덩이 속으로 몰아넣는 파렴치한 죄가 예수 그리스도께 완전히 전가되었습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더럽고 흉악하며 가증스러운 죄가 되셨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죄가 되어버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냉정하게 등을 돌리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한 당신의 크고 놀라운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인류는 십자가에 나타난 여호와의 사랑을 통해서 인간 본연의 악행과 불행과 영원한 죽음으로부터 완벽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거룩한 삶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얻게 되었습니다. 한편 여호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거룩한 희생제물로 내놓으실 정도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것은 존재적인 결핍이나 필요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거룩한 모양과 형상으로 세상에 나타내신 인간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존재 방식 때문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당신과 마주보면서 교제할 수 있게 되기를 정말로 간절히 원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단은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을 어떤 자격도 갖추지 못한 더럽고 파렴치한 존재라고 끊임없이 참소합니다. 맞습니다. 정확한 지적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여호와께로부터 주어지는 어떤 축복도 받아 누릴 자격이 없는 존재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자격에 의지해야 한다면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불쌍한 존재입니다. 그렇지만 여호와에게 있어서 저와 여러분이 자격을 갖추고 있느냐 없느냐의 여부는 그다지 중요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완벽한 자격을 갖추고 계신 여호와께서 저와 여러분이 영원한 구원과 생명과 하나님 나라라는 궁극적인 축복을 더할 나위 없이 풍성하게 받아 누릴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압도적인 사랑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고통 자체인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모든 좋은 것이 나온다. 다 십자가로부터 나온다. 십자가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십자가와 함께라면 이 세상에서 생명과 죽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소망하는 영원한 영광 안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다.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것이다라는 그의 주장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못 박혀 죽으신 십자가를 통해서 허물과 죄로 죽은 인류에게 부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압도적인 사랑이, 끊임없는 사랑이, 더할 나위 없이 풍성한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 자신을 희생하신 십자가를 통해서 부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떻습니까? 어떤 경우에도 결코 중단되지 않고 넘치도록 부어지는 여호와의 사랑을 풍성하게 받아 누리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마음에 품으셨습니다. 당신의 거룩한 모양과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여호와의 거룩한 모양과 형상은 허물과 죄로 죽은 죄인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탁월한 지혜였습니다. 흉내조차 낼 수 없는 탁월한 능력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무수히 많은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 사는 온갖 들짐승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을 다스릴 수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신에게로 이끌어내신 생물들 하나하나의 특성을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특성에 맞는 이름을 지어줄 수 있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었습니다. 땅에 충만할 수 있었습니다. 땅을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축복이었습니다. 여호와와 하나가 되어서 교제할 때만 누릴 수 있는 축복이었습니다. 사단이 다가왔습니다. 그들이 나타내고 있었던 탁월한 지혜와 능력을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했습니다. 그들은 우쭐했습니다. 사단은 그들이 여호와처럼 될 수 있다고 부추겼습니다. 그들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손사래를 쳤습니다. 절대로 그럴 수 없다고 외쳤습니다. 마음은 이미 사단의 부추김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사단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한 가지만 질문해도 되겠느냐고 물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동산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도 따먹지 말라고 하셨다던데 정말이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들은 정색하며 아니라고 대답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동산에 있는 나무 열매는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다 따먹어도 되지만 동산 가운데 있는 나무 열매를 먹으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절대로 만지거나 따먹지 말라고 경고하셨다는 설명까지 덧붙였습니다. 사단은 그들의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아니라고 절대 죽지 않을 것이라고 외쳤습니다. 열매를 따먹는 순간 죽기는커녕 오히려 눈이 밝아져서 여호와처럼 선악을 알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외쳤습니다. 여호와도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일이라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왜 너희들에게는 알려주지 않았지? 왜 따먹지 말라고 하셨지? 자신과 동등한 존재가 되는 것이 싫어서 그러셨나? 라는 말을 흘리듯 내뱉었습니다. 그들을 자극했습니다. 유혹했습니다. 그들은 나무 열매를 바라보았습니다. 전과는 다르게 보였습니다. 먹음직스럽게 보였습니다. 마음으로 완전히 빼앗길 정도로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지혜롭게 할 수 있을 만큼 탐스럽게 보였습니다. 원래부터 그랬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으로 완전히 사로잡은 탐욕이 그렇게 볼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마음에 따라서 사물의 의미가 결정됩니다. 평소에는 거들떠보지도 않던 것들에게 대단한 의미가 부여됩니다. 그들이 그랬습니다. 손을 내밀었습니다. 과일을 땄습니다. 먹었습니다.
동시에 여호와께서 이제까지 가려주셨던 자신들의 실존을 볼 수 있었습니다. 흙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어디에도 당당하게 내놓을 수 없는 무, 공, 허무, 곧 부끄러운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급히 앞치마를 만들어 입었습니다. 수치를 가렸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끔찍한 일을 벌였는지 완전히 다 파악하신 여호와께서 평소처럼 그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들은 여호와 앞에 도무지 나설 수 없었습니다. 남자는 경고했던 나무 열매를 왜 따먹었느냐고 물으시는 여호와께 자신에게 허락해 주신 여자가 주워서 먹었다고 변명했습니다. 여호와께 책임을 돌렸습니다. 여자에게 책임을 돌렸습니다. 여자는 기가 막혔습니다. 언제는 냉큼 받아서 정신도 차리지 못한 채 개걸스럽게 먹더니 이제 와서는 자신에게 책임을 돌리는 남자가 꼴도 보기 싫었습니다. 여자는 사단이 유혹해서 먹었다고 변명했습니다. 사단에게 책임을 돌렸습니다. 그들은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동시에 그들은 영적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육체적으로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 주었던 환경도 저주를 받고 말았습니다. 값없이 선물로 주어졌던 여호와의 거룩한 모양과 형상도 더 이상 드러낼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수고와 노력으로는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절대 절망이었습니다. 이후 그들은 무려 구백 년이 넘는 오랜 세월을 살면서 여호와와의 분리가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 고스란히 겪었습니다. 여호와와 분리된 인생은 결국 혼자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견디기 힘든 고독 속에 병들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주셨던 경고 말씀, 사단의 가증스러운 유혹, 자신들의 어리석은 결정을 곱씹었습니다. 자신들을 향한 여호와의 진심을 깨달았습니다. 선악과를 절대로 먹지 말라고 금지하셨던 여호와의 진심을 이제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자신들이 낳은 아들들과 그 후에 태어난 후손들이 본질적으로나 본성적으로 여호와를 찾지도 않고 사랑도 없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사단이 유혹하지 않아도, 여호와께서 금하신 열매를 먹지 않아도 지극히 죄 친화적이고 죄의 성향이 농후하며 죄가 보이기만 하면 이성을 잃고 달려가는, 죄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죄 곧 나, 나 곧 죄가 되기를 마다하지 않는 후손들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스스로 왜 이렇게까지 되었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서로 변명하며 책임을 떠넘겼었던 자신들의 죄악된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수없이 많은 나날을 뜬 눈으로 지새웠습니다. 여호와는 안중에도 없는 후손들에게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라는 여호와의 약속을 가르쳤습니다. 곧 허물과 죄로 죽은 인류를 구원해 주시겠다는 여호와의 약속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여호와가 어디 있는가? 있으면 당장이라도 내 눈에 보여보라 라고 따지는 후손들에게 자신이 매일 만나고 교제했던 여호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여호와는 전능하시며 세상을 다 지으셨고 사람을 만드신 분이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물론 그는 여호와에 대한 증인일 뿐 여호와를 보여줄 수는 없었습니다. 범죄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버리지 않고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여호와에 대한 믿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또 쉬지 않고 이어지는 전쟁과 질병과 죽음 앞에서 공포와 두려움과 무기력과 불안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후손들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여호와를 찾기는커녕 오히려 여호와만큼은 철저히 비켜가는 그들의 불신앙적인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은 모든 존재의 근본이신 여호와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나타내신 사물들에게 자신들의 장래를 맡기고 집요하게 숭배하는 그들의 지독하게도 어리석은 모습에서 여호와께서 금하신 열매를 따먹었었던 자신들의 모습을 소환할 수 있었습니다. 여호와와 대면하며 교제했던 자신들과는 달리 여호와로부터 완전히 떠난 사람들 속에서 살아야 하는 자체가 고통이었습니다. 여자의 후손을 보내겠다는 여호와의 약속이 없었다면 견딜 수 없을 정도로 고통스러웠습니다. 숨이 턱 막혔습니다. 그들에게 육체적인 죽음의 때가 찾아왔습니다. 받을 당시에는 저주였습니다. 이제는 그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고 또 사모해 왔었던 선물이었습니다. 더할 나위 없이 값진 은혜였습니다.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커다란 축복이었습니다. 여호와의 뜨거운 사랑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주어진 고통스러운 삶을 천형처럼 여겼습니다. 힘겨웠지만 살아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잃어버렸던 여호와의 거룩한 모양과 형상을 회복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런 그들을 포기할 수 없으셨습니다. 구원해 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과 함께 참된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과 평안과 안식과 쉼으로 충만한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선지자에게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도무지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선지자는 여호와를 위하여 거룩하게 구별된 자신에게 어떻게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라는 끔찍한 명령을 내리실 수 있느냐고 따지지 않았습니다. 원망하거나 불평하지도 않았습니다. 망설이지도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미루지도 않았습니다. 명령을 받은 즉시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아들 둘과 딸 하나를 낳았습니다. 결혼 전에도 단정하지 못했던 여인은 선지자와 결혼한 다음에도 정숙하지 못했습니다. 외간 남자와 깊은 사랑에 빠졌습니다. 향락에 빠졌습니다. 다시 창녀로 돌아갔습니다. 정부와 함께 큰 도시로 도망쳤습니다. 정부는 여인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여인에게 싫증까지 느꼈습니다. 매춘가에 팔아버렸습니다.
정부에게 버림받고 매춘가에 팔린 여인은 그때 비로소 정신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발길을 돌려서 나의 남편에게로 돌아가야겠다. 나의 형편이 지금보다 그때가 훨씬 더 좋았었다라고 외쳤습니다. 사람의 탈을 쓰고 어쩌면 이렇게까지 뻔뻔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이해하려 해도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해하기 어려운 모습입니다. 놀랍게도 여호와께서는 선지자에게 너는 정부와 놀아난 내 아내를 찾아가서 값을 지불하고 데려온 다음 다시 사랑해 주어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창녀로 돌아간 여인을 찾아서 다시 데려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지금까지보다 훨씬 더 사랑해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도무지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을 또 내리셨습니다. 선지자는 이때도 여호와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즉시 정부와 함께 집을 뛰쳐나간 여인을 찾아 나섰습니다. 이리저리 수소문한 끝에 매춘가에 팔렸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을 몸값으로 지불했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판 바로 그 금액입니다. 나는 너를 다시 아내로 맞아 신실한 마음으로 사랑하리라. 너는 내 아내이며 나는 너의 남편이다. 너는 나를 너의 남편이라 일컫고 나하고만 살며 나만 사랑하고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너에게 그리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기름진 포도원을 여인의 몫으로 구별해 주었습니다. 여러 가지 말로 위로해 주었습니다. 변함없이 사랑해 주었습니다. 순결하지 못했던 아내의 남편으로서 신실하게 사랑했습니다. 선지자는 여호와를 가리킵니다. 궁극적으로는 인류 구원을 위하여 당신 자신을 거룩한 희생제물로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음란한 여인은 성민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기회만 주어지면 여호와를 떠났습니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종류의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여호와처럼 숭배했습니다. 쾌락을 즐겼습니다. 가증스러운 죄를 쉬지 않고 저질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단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더할 나위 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들에게는 전혀 어울리지 않아 보이는 놀라운 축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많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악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면 얼마든지 용서해 주십니다. 과거의 죄 따위는 묻지도 않으십니다. 오히려 너에 대한 나의 사랑을 포기할 수 없단다. 지금은 네가 나에게 등을 돌리고 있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돌아오게 할 거야. 넌 내게 참으로 소중한 존재야. 너를 한없이 사랑하는 나를 위해서 너를 용서하고 축복할 수밖에 없단다. 너에게도 내가 필요하지만 나에게도 네가 필요하거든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을 예비해놓고 당신께 돌아오기만을 애타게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얼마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지자는 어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는 우리를 잡아 찢으시지만 아물게 해주시고 우리를 치시지만 싸매주신다. 이틀이 멀다 하고 다시 살려주시며 사흘이 멀다 하고 다시 일으켜주시리니 우리 다 여호와 앞에서 복되게 살리라 라고 외쳤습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사랑하는 백성들이 범죄하면 사자가 먹이를 사정없이 찢는 것처럼 혹독하게 징계하십니다. 진심으로 회개하고 돌아서면 기꺼이 용서해 주십니다. 놀라운 축복을 흘러 넘치도록 풍성하게 부어주십니다. 더할 나위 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완벽하게 회복시켜 주십니다. 구원이 오직 당신 한 분에게만 달려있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보여주십니다. 아들은 매일 짐을 싸서 도시로 떠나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곳에서 경험하게 될 새로운 일들을 꿈꿨습니다. 여자, 파티, 웃음, 자유를 꿈꿨습니다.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너무나 멀쩡하게 살아있는 아버지였습니다. 아버지가 건강하게 살아있는 동안은 떠날 수 없었습니다. 또 그는 둘째였습니다. 아버지가 살아있는 한 재물을 소유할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었습니다. 많은 재물을 소유한 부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버지가 하루라도 빨리 돌아가시기만을 기다리는 것뿐이었습니다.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아버지는 그의 바람과는 달리 쉽게 돌아가시지 않았습니다. 아침이 되어 전날 밤도 무사히 버텨내신 아버지를 만나게 되면 속으로부터 울화가 치밀어 올라왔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죽지 않고 살아계시면 어떻게 합니까? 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다 내려갔습니다. 시간이 또 흘렀습니다. 더 이상 참고 기다릴 수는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아버지를 찾아갔습니다. 돌아가시면 자신에게 주어지게 될 분깃을 미리 계산해달라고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아버지 마음에 대못을 박았습니다. 당시로서는 사람들이 던지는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큰 죄였습니다. 파렴치한 죄였습니다. 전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간절하게 바라는 재물을 손에 넣지 못할 바에야 차라리 돌에 맞아 죽어버리는 편이 낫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버지의 반응은 의외였습니다. 흔쾌히 그에게 돌아갈 몫을 계산해 주었습니다. 그는 즉시 짐을 꾸렸습니다. 아버지에게 온다 간다는 인사 한마디도 없이 대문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아버지의 영향력이 미치지 않는 먼 곳으로 떠났습니다. 자신의 뜻대로 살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상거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유대인들이 부정하게 생각하는 돼지 먹이로 배를 채워야 할 정도로 궁색해졌습니다. 하루는 아버지 집이 생각났습니다. 배불리 먹는 종들이 생각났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아버지께 돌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 저는 감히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할 자격이 없으니 저를 품꾼으로라도 써주십시오라고 사정해버리자고 다짐했습니다. 며칠 동안이나 입에 풀칠도 못해서 지친 몸을 이끌고 겨우 동구 밖에 도착했을 때 굳게 했었던 다짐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발걸음은 더 이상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감히 아버지 앞에 나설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한동안 아버지께 달려가지도 못하고 돌아서지도 못한 채 그렇게 서 있었습니다. 그런 그를 하루도 빼놓지 않고 기다리던 아버지가 발견했습니다. 신발도 신지 않은 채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들 목을 끌어안았습니다. 입을 맞추었습니다. 아버지, 저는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 저는 감히 아버지 아들이라고 할 자격이 없습니다라는 아들의 말을 들은 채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인들을 불렀습니다. 지금 당장 제일 좋은 옷을 꺼내다가 입혀주고 손에는 가락지를 끼워주고 발에는 신발을 신겨주라고 명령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본 사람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도대체 뭐하는 짓이야? 라고 외쳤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라면 감사할 줄 모르는 저 파렴치한에게 문도 열어주지 않을 거야 라고 외쳤습니다. 아버지는 수군거리며 또 외치는 사람들의 반응에 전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아들을 수치스러워하지 않았습니다. 부끄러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실망하지도 않았습니다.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엄청난 환영 파티를 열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모두 다 참여할 수 있는 성대한 잔치를 열었습니다. 죽었다고 생각했던 아들이 다시 살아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아들을 다시 찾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꿈속에서도 그리워했던 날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에게는 성대한 잔치를 열고 축하하기에 이보다 더 근사한 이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여호와를 반역하고 끝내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어버린 인류, 곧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한없는 사랑을 설명하기에는 이보다 좋은 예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인생을 엉망으로 만들어버린 반역자, 인간 쓰레기, 건달, 파렴치한, 혐오할 정도로 가증스러운 우상 숭배자에 불과한, 그렇기 때문에 미움을 받아야 마땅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환영하십니다. 회개하고 당신께 돌아온 저와 여러분으로 인해 기뻐하십니다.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기꺼이 하늘 영광을 버리셨습니다. 기꺼이 고통스러운 세상을 사셨습니다. 심지어 생명의 창조주에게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고통스러운 고난과 조롱과 멸시와 심지어는 죽음까지도 기꺼이 받아들이셨습니다. 그 결과 예수 그리스도는 더러워지셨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와 여러분은 깨끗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사랑은 무조건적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행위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은 저와 여러분의 요구 때문에, 소원 때문에, 바람 때문에, 간절함 때문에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 하셨을 때 인류의 상태는 그야말로 처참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행위가 아니라 존재를 보십니다. 시온아, 두려워 마라. 기운을 내어라. 너를 구해내신 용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안에 계신다. 너를 보고 기뻐 반석하시리니 사랑도 새삼스러워라. 명절이라도 된 듯 기쁘게 더덩실 춤을 추시리라 라는 선지자의 외침대로 저와 여러분 때문에 너무나 기뻐서 어찌할 줄 몰라 하십니다. 환호성을 지르십니다. 여호와는 죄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노하십니다. 죄에 합당한 공의를 행하십니다. 그렇다고 분노와 공의가 여호와의 크고 놀라운 사랑을 소멸시킬 수는 없습니다.
여호와는 저와 여러분이 저지르는 죄를 미워하시지만 저와 여러분의 존재까지 미워하지는 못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행위에 대한 책임을 정확하게 묻고 또 징계하기도 하시지만 그것은 여호와의 공의에 따른 조치이지 아주 죽이시려고 작정한 것은 아닙니다. 무엇보다 여호와의 사랑은 감정이 아닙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성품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행위에 따라서 결코 들쭉날쭉하지 않습니다. 사도가 당당하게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라고 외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십사 세기 영국의 수도사인 그녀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너무나 사랑하신다. 그 사랑은 모든 피조물의 이해력을 초월할 정도로 특별하다. 창조주가 우리를 얼마나 많이 그리고 감미롭고 부드럽게 사랑하시는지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피조물은 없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사랑이 항복하다의 저자인 그는 여호와께 깊이 사랑을 받는 존재라는 사실이 내 정체성의 핵심이며 나 자신에 대해서 가장 자신 있게 알고 있는 점이다. 이 확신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의 영적 성장의 기초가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의탁을 통해서 여호와의 사랑을 넘치도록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어떤 경우에도 당신께 의탁하는 저와 여러분을 포기할 수 없으십니다. 오히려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고 고백할 수밖에 없으십니다. 열정적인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누구도 흉내낼 수 없을 정도로 뜨거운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압도적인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이어지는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무한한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보다 더 위대한 것이 없을 정도로 위대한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보다 더 좋은 것이 있을 수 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당신 자신을 아낌없이 희생제물로 내놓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안에서 일으켜 세워지고 의로워질 수 있습니다. 구원의 조건을 허물과 죄로 죽은 자신으로부터 찾으려는 어리석음을 내려놓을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어떤 조건도 제시하지 않고 압도적인 사랑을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도무지 얼굴을 들 수 없는 파렴치한 죄를 저질렀다 할지라도 붙잡은 예수 그리스도만큼은 절대로 놓지 않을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것을 통해서 오늘도 여전히 더할 나위 없이 풍성하게 부어지고 있는 여호와의 압도적인 사랑 안에 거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희생을 통해서 부어지는 하나님의 자기를 내어주는 사랑 안에서 일으켜 세워지고 의롭게 되고 회복되어지는 복된 삶, 자신의 영혼 중의 필요를 더할 나위 없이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여호와의 축복까지 받아 누리는 복된 삶, 무엇보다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서 압도적인 사랑을 더할 나위 없이 풍성하게 부어주시는 여호와 한 분만 찬양하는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